오면 안 돼 라고 마치 잘못된 감정들, 네, 잘못된 시스템 오류로 우리는 느끼잖아요.
네.
저희한테 보내는 경고등이다. 외면하거나 억제하면은요, 그것이 오히려 축적돼서 나중에 내일은 비가 오겠구나. 그러면은 나는 뭘 준비를 하지?
네, 오늘은 불안은 어떻게 삶의 무기가 되는가의 저자 염두연 작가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 구독자분들 인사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불안은 어떻게 삶의 무기가 되는가 저자 염두연 작가입니다. 저는 인문심리 에세이스트 요즘 많이 활동하고 있고요. 상담학 박사로서 20년 넘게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강의와 상담과 그 삶을 글로 쓰고 있습니다. 제 삶을 돌아보니 어느 순간도 정말 불안이 없었던 시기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불안은 오늘 저를 여기에 서 있게 한 소중한 어떤 자원이었습니다.
음,
그리고 제 존재를 흔드는 이런 사건이나 사고가 있을 때마다 저는 한 번뿐인 내 삶은 참 소중해 라는 이런 게 굉장히 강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걸 잘 가꾸지 소중히 여기면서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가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지 이것에 집중하다 보니 오늘 여기에 있게 됐고요. 이런 삶의 태도가 어디서부터 왔을까라는 걸 생각해 보니까 아버지와 함께 가꾸었던 그 꽃밭 가꾸기에서 배웠더라고요.
음,
잡초는 뽑아서 아버지가 다시 거름을 이렇게 뉘어주고 그 위에다가 눕혀주고 딱딱한 땅은 이제 호미로 틈을 내서 공기가 소통할 수 있도록 답답함을 흘려보낼 수 있고 소통할 수 있도록 했고요. 또 덩굴 같은 거, 덩굴을 타고 올라가는 것들은 기둥을 세우고 거기 줄기가 이제 타고 올라갈 수 있도록 해주는 이런 아버지의 꽃밭 가꾸기에서 삶의 태도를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아름다운 자연 환경에서 어릴 적 생활을 했거든요. 그 자연 환경이 저를 인문사회적인 어떤 이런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근본을 만들어 주었고요.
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요, 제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제 힘으로는 도달할 수 없는, 메꿔낼 수 없는 이런 공간에 대한 그 목마름이 있더라고요. 이런 것들은 하나님과의 만남이었습니다.
음,
이 세 가지 만남은 제 존재를 만들고 저의 소명을 깨닫게 하고 앞으로 위로 이렇게 정말 조금씩이라도 나아갈 수 있는 이런 에너지원이 되었습니다.
제 삶을 통째로 흔들었던 경험은요, 2019년 몇 해 전에 갑작스러운 그 교통사고로 인해서 그 사고 이후에 제 안에 일어났던 어떤 감정들, 가장 큰 파장이 바로 불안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불안이 제 정말 뼈를 상하게 하는 그 통증보다도 정말 내 마음에 이 불안이 계속 떠나지 않고 저를 짓누르고 있고 또 제 삶을 통제하고 있었던 이 사건이었어요. 처음에는 그것을 자꾸 그냥 들여다보지 않고 외면하고 그냥 묻어두고 이렇게 했었거든요. 이 불안이 오히려 나를 더 통제하고 더 아프게 하고 더 꼼짝 못하게 하고 이런 거를 느꼈어요. 그러다가 이제 이 불안을 가만히 서서 째려보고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비로소 제 안에 어떤 살고자 하는 욕망, 나에게 아직도 꿈이 있는 그 욕망, 내가 더 잘하고자 하는 이 욕망을 제가 만났습니다. 이번 책은 그 불안과의 동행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은요, 감정 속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진실하고 그 가능성 이런 것도 있는지를 말하고 싶었거든요. 이 책에는 그런 것들을 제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글을 쓰고 또 상담을 하고 강의를 하는 60대 중반의 어떤 제 삶을 굉장히 즐기면서 살고 있는 노마드 라이프스타일 작가 염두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 작가님 이제 소개를 듣다 보니까 지난번 첫 번째 책이 이제 몸에 대한 책이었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번에는 마음에 대한 책이 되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몸의 상처보다 뭔가 마음에서 비롯되는 뭔가 상처가 더 아프고 더 힘들더라, 그런 말씀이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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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아마 지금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많은 분들이 이제 많이 불안해하고 많이 그 불안 때문에 힘든 삶을 살고 있을 텐데 오늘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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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알고 있는 범위에서, 통찰된 범위 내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먼저 그럼 작가님께서 생각하시는 이 불안이라는 감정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네. 제가 배우고 통찰된 이런 불안은요, 단순히 피하고 싶은 감정이 아니더라고요. 그것은 내 무의식 안에, 제 안에 무의식이 보내는 아주 정직한 신호였거든요. 그게 어떤 신호였냐? 우리는 흔히 불안은 오면 안 돼 라고 마치 잘못된 감정들, 네, 잘못된 시스템 오류로 우리는 느끼잖아요.
네.
근데 사실 불안은 내 안에, 내 삶에서 뭔가 중요한 게 있어. 그 중요한 변화가 있어. 너 이거 한번 주의 기울여 봐. 너 주목해 봐. 여기 쳐다봐. 라고 하는 시그널, 신호라는 거를 제가 깨달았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가만히 보니까 제가 살아가야 할, 살아가고 싶은 그 목소리였다는 거죠. 그래서 내 앞에 거대한 변화 앞에, 이 거대한 변화 앞에 뭐라고 말하는지를 정말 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 시그널에, 그 신호에 들어야 되는 거죠.
괜찮니? 너 괜찮아? 하는 그 묻는 그 감정이고, 그것이 내가 여전히 잘 살아가고 있어, 살고 있다라는 이 강력한 증거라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작가님 말씀하신 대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불안하면은 이제 안 좋은 거, 없어야 되는 거, 없었으면 좋겠는 걸 생각하는데 지금 작가님 말씀은 불안이라는 게 무조건 나쁜 게 아니라 좀 좋은 감정일 수도 있다라는 말씀이신가요?
네. 네네. 네. 우리가 감정 신경계에 굉장히 경고등이라고 하잖아요.
음,
불안은 저희한테 보내는 경고등이다.
네.
불안은. 그것은 이제 고장 신호가 아니라 그 방향 전환을 알려주는 이런 신호다라고 보면 돼요.
음, 음,
우리는 이제 불안을 문제로 간주하지 않고요.
네.
이것이 어떻게 봐야 돼요? 그 문제가 나를 부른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그러면은 나를 부를 때 어떤 문제가 부르는지 가까이 가서 우리가 바라보고 듣게 되잖아요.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외면하거나 억제하면은요, 그것이 오히려 축적돼서 나중에 통증이 되고 병의 진단이 되고 아픔이 되고 이렇지만, 가만히 바라보고 들여다보고 응시를 하게 되면 질문이 나온다는 거죠.
네.
그 질문을 통해서 우리는 어디로 나아가야 하는지, 어디로 성장해야 하는지, 어디로 가야 우리가 힘을 얻게 되는지, 이런 나침반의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불안이라고 봅니다.
음,
그러니 우리는 불안을 나를 더 좋은 곳으로 안내하는 이런 정말 좋은 감정이다, 나침반의 역할을 한다, 거울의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불안하고 좀 비슷하게 느껴지는 게 이제 걱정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보통 이제 걱정이 되기도 하고 걱정이 또 돼서 불안해지는 건가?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 이 걱정과 불안은 어떻게 좀 다른 걸까요?
네. 어찌 보면 걱정과 불안이 어떤 사물이나 사건이나 이런 걸 바라보는 태도일 수도 있는데요.
음,
그래도 이제 그거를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나누려고 해보다 보면, 걱정은 어찌 보면 무엇에 대한 생각이지만 불안은 나에 대한 감정이에요. 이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다 보면 무엇은 뭐예요? 아, 내일 오늘 날씨가 흐리네? 내일은 비가 오겠구나. 그러면은 나는 뭘 준비를 하지? 그래, 무엇? 우산만 준비를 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불안은 뭐예요? 나에 대한 감정이라는 거죠.
음, 음,
나는 잘 살고 있나? 이렇게 살고 있는 게 맞나?
음,
라는 것을 질문을 하게 된다라는 거는 어때요? 굉장히 모호해요.
음,
그 불안 이퀄은 뭐야? 라는 게 구체적으로 잘 안 나온다는 거죠.
음,
그래서 그 풀이가 모호하기 때문에 우리는 불안 앞에서 더 혼란스러워하죠, 사람들이요.
음,
예, 불안은 우리 존재의 깊은 곳에서 솟아오르는 것이라는 거죠.
음,
그래서 그거는 이대로 괜찮은가? 이대로 살아가도 괜찮은가?
이런 질문을 계속 계속 하다 보면 그 불안이 구체화되고 그 구체화된 것이 나의 행동, 전략, 인생의 전략이 나오고 또 그를 다독거리면서 같이 데리고 살고 이런 해답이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불안을 다스리고 다룬다는 것은요, 감정을 조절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음,
즉 자기 존재를 탐색하는 거예요. 막 흔들리고 불안하다는 건 흔들림이잖아요. 삶의 흔들림.
네.
이런 거를 탐색하고 내 삶을 재정의하는 이런 일이기도 한 것이 바로 불안을 대하는 태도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걱정과 불안은 이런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런 불안이라는 것은 대체적으로 뭐 약간 모호하고 실체가 분명하지 않은 게 많다라는 거잖아요.
네. 네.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불안을 막 느낄 때는 그것이 내 삶에 지금 뭔가를 바꾸라는 신호다.
네, 네, 맞습니다.
이 말씀이신 거죠?
네, 네네.
네.